엄마! 시우야!
아, 고생했어. 할만해?
아니, 힘들었어.
뭐가?
수학이 너무 어려웠어.
아, 그래도 하셔야 돼. 밥 먹으러 갑시다.
가자.
유나야, 먹든가 노래를 하든가 둘 중 하나만 해.
오디션을 몇 번 해보는데 왜 이렇게 떨리냐?
아, 나도 너무 떨린다.
시우야, 이번에 누나 잘할 수 있겠지?
당연하지. 누구 누난데.
당연하지. 누구 딸인데. <laughs> 시우야, 우리 누나 데려다주고 놀이공원 갈까?
진짜?
뭐야, 나도 같이 가야지.
오늘은 우리끼리 갈 건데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, 엄마. 나도 같이 가야지.
그럼 조금만 기다려줄까?
네?
오케이. 기다렸다가 다 같이 가는 걸로.
오케이!
아, 뭐야, 아저씨. 아, 여기가 체실이에요? 아, 어떻게 볼 때마다 얼굴이 이렇게 더 막 좋아지지?
<laughs> 까불고 있어 아주.
별일 없죠? 여기 괴롭히는 사람들 있어요? 있으면 말해요. 제가 다 처리해줄게요.
넌 어때? 공부는 할만해?
아이, 공부는 당연히 제가 해. 또 이렇게 또 하겠어요? <laughs> 그냥 덕질이나 하면서 사는 거지.
요즘에 뭐가 재밌는데?
요즘엔 음... 아, 콘솔 게임이 너무 재밌더라고요. 아, 저 아저씨랑 같이 하려고 팩도 엄청 많이 사놨어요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. 이게 아저씨가 나올 때쯤이면 한 투, 쓰리, 한 포, 포까지 나왔으면.
애들은 잘 지내지?
아이, 그럼요. 내일 다 같이 석수 형 보러 가기로 했어요.
같이 가면 좋을 텐데.
다음에, 다음에 꼭 같이 가요. 약속! 약속, 어, 약속, <laughs> 약속, 약속! 그래. 형, 여기 너무 좋다. 우리 약속한 대로 여기 왔어.
진짜 보고 싶다요.